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과 에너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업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하지만 어, 좀 더 쉽게 풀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금융과 에너지 업종 담당자 멘토 권혁철입니다. 어, 오늘은 삼성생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어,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을 향해서 어, 달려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 부분 같이 보시면서 앞으로의 상황 어떻게 흘러갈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작하기 앞서 먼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약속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업의 정보를 저희 데이업에서 이십사 시간 항시 이 기업이 살아있는 한 끝까지 낱낱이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으니 음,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삼성생명, 음, 보험사이기 때문에 보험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먼저 그리고 또 올해 사 분기, 사 분기 실적 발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그럼 올 사 분기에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 어, 살펴보자면은, 어, 독감, 독감 이슈가 있었죠. 음, 독감 이슈가 있었고, 어, 근데 여러분들 독감에도 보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어, 독감에도 보험이 있다는 사실. 어, 여기 보시면은 삼성생명은 생명보험 업계 최초로 어린이 보험에, 어, 독감 항바이러스 치료비를 보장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아무튼 또한 여러 지금 보험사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 보험사들도 마찬가지고 설계사들, 설계사분들이 지금 절판 이슈로 많이 팔았다. 어, 이거 보시면은 독감 보험이 이번 달에 뭐 절판, 보통 절판 이슈로 많이 팔고 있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아느냐? 제 주변에 설계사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사 분기 실적에 독감 보험 판매 매출 분명히 잡힐 거고, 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또 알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 생명보험, 보험사에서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 지금 신용, 신용점수, 어, 신용도 지금 대출이 안 나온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사실상 신용, 시중은행, 시중은행 신용점수가 올랐다. 그럼 말 그대로 뭐냐? 어, 대출이 안 된다. 어, 보시면은 여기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대출 평균 신용점수도 올랐다. 어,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이, 무려 이십 점이나 올랐고, 어, 마이너스 대출 같은 경우 육 점 팔 점으로 상승을 했다. 어, 다 구백 점대예요. 구백 점대인데, 자, 여기서 알아야 될 부분, 여러분들 아, 알아야 될 부분이 뭐냐? 보험에도 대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험 담보대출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해지 환급금을 담보로 잡는 대출을 말한다. 어, 사실상 신용도에 영향이 없습니다. 영향이 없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용점수에도 영향이 없고 금리가 낮은 편이다. 일 금융권에 비해 보험담보대출은 금리가 낮은 편이다. 어, 그러면은 사실상 사람들이 어, 신용도에도 영향이 없고 금리도 낮다. 어, 그러면 대출 받은 사람? 분명히 보험담보대출 받은 사람 어, 있을 거다. 어, 이것 또한 보험사 입장에서는 호재성 뉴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이슈 있죠. 보험사를 다루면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이슈. 일단 국민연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국민연금이 뭐 한 사오십 년 뒤에 뭐 고갈된다는 뉴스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보험사에서 이걸 왜 중요하냐? 바로 개인연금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개인연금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국민연금 사실상 어, 기초적인 생활 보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의무적으로 들고 있는 국민연금인데, 뭐 사실상 지금은 사십 년 뒤에 오십 년 뒤에 고갈된다. 어, 의미 없고, 퇴직연금도 자체적으로 우리는 기업에서 해주는 거다 보니까 퇴직연금도 우리가 애써 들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장 준비할 거는 개인연금 뿐이다. 어, 왜 근데 보험 얘기에서 개인연금으로 빠졌냐라고 한다면은, 어, 보험사에서도 개인연금을 지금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은행, 자산운용사, 생보사, 손보사, 생보사라고 한다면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를 말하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은행과 자산운용사의 단점은 뭐냐라고 해본다면은 원금 보장이 안 된다. 그리고 실적 배당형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어, 생보사나 손보사 위주로 개인연금을 많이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원금 또한, 어, 보장이 되고, 어, 공시이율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 표를 보시면은 사실상 개인연금 적립금, 어, 오르고 있는 것, 어, 보이시나요? 네, 어, 개인연금 사실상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험의 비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험의 비율 압도적인 거, 어, 보이시죠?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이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또한 삼성생명은, 어, 연금뿐만 아니라 이, 뭐 최대 이슈 있죠. 지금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 십이월 이십이일 한 오일에서 육일 정도 남았네요. 어, 배당금 이슈, 배당금 이슈 있죠. 여러분들 다 배당금을 받고 싶어 하-, 하실 겁니다. 뭐 하지만 지금 아직 배당금 측정이 안 되는데, 어, 삼성생명은 배당금을, 어, 매년, 어, 많이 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년 그러니까 배당금이 오른다. 그러니까 사실상 기대해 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차트를 보시, 보, 보자. 어, 차트를 보시면은 아, 처음에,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전고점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다, 향해 가고 있다, 어, 마-, 말인데, 어, 사실상 거래량만 받쳐준다면은, 어, 충분히 올라갈 자리라고, 어, 저는 보여집니다. 음, 왜냐하면 배당금 이슈로 이십칠일까지는, 이십칠일까지는 무조건 매수세가 몰릴 가능성이, 어, 충분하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매매 동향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어, 지금 기관 어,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는 매수 포지션인 거 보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어, 전고점을 향해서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지지는 한 오일선, 오일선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일선 정도로 보시고 오일 이평선 계속 지지하면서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봐주셔야 되고, 뭐 하락을 해도 크게 하락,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은 뭐 하락을 한다, 한, 한다면은 어, 일단 칠백, 칠만 칠백 원 부근에서 지지를 하는지 한번 보시고, 어, 그 이후에 진입을 하셔도, 어, 좋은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렇다면 일단은 충분히 배당가, 배당, 배당까지는 가지고 가셔도 되는데, 그 이후, 어, 배당락 이후를 봐야 하는데, 어, 어떻게 흘러갈지, 뭐 저항을 맞고 떨어질지, 뭐 그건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제가 따로 계속적으로 추적을 해서 영상 제작을 할 테니, 어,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지켜보시고, 음, 하지만 이것은 좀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좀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어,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부분이며, 어, 구독해 주셔가지고 삼성생명 어떻게 흘러갈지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